아버님 또 열심히 부시고 계시는. 뭐야? 그거 그 무에 남 많이 벌어 세르 가다이. 툭ออก พอทําแองโล. 응. 어, 야 이거 아버님이 직접 부신다는데 와, 어떻게 부실지 궁금하네요. 부모님 방하고 너희 방 경계가 이 나무때기였어. 구멍 다 뚫려 있는데. 봐. 긴카오. 봐. ครับ. 같이 해 봐. 사 사. 너긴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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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분간 여기서 밥을 먹을 왔 같네요. 시골 밥상. 음, 뭐야? ตอ็กๆอ่ะ i f o n d ว่า i 아, 국가이가 그린 거야? 몇살 때? 난어요이 음. 음. 어렸을 때 자기네 집이 이렇게 갖고 싶었나봐 몇년 전에 말했던 버킷리스트가 생각나네 요마찬가지 t 여기도 지어주고도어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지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지도지어주고도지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지로여 이렇게 하면 부셔지나? 아, 이게 원래 문이었다가 여기를 벽돌로 막아 놨었네. 오. 오. 오! 오! <laughs> 아, 이렇게 넘겨버리네. 뿌시니까 확실히 넓어졌네. 응, 여기가 다 이제 거실이 될 거예요. 이거 다 어떻게 해? 아웃팅 걸러요. 어, 아, 와동이. 거가어거 아, 띈 누엄간. 이 나라 어? 억래야 어. 응. 부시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네 이게 벌써 3시인데 오늘 오기로 한 흙도 안 오네 그거 오늘 흙안 와? 응. 왜 ภาวนา해 코어, 준비물 나, 파워나 해 코어, 메고 흡 진짜? 잠만. 퍼 아, 이거는 3시 4시 몽래. 오늘 도 내일은 거야 왜? 아자 풍일래. 진짜? 응 <목소리> <laughs> 알았어. 아 약속도를 안 지켜. 오늘은 여기서 잠을 잘 수가 없기 때문에 베이스 캠프를 찾아야 될것 같아. 자 일단 임시 거처 일단 이 텐트로 하면 될것 같아요 당분간 임시 거처니까 또 내일 공사할 때 되면 또 옮기면 되니까요 아 흙이 와야 작업을 하는데 공사 시작부터 좀 꼬이네 너희 거처도 필요해서 텐트 조그만 거 하나 샀어요 응. 누구세러 왜? 저쪽요 낫지 않아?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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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요 잘만한 텐트 같아 아, 흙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흙을 밀어 넣네. 와, 이만큼 흙을 실은 차가 10대가 들어오는데 사연이 제일 신났어 아, 땅을 이렇게 고르게 예, 펴주네. 아, 흙을 이쪽 안에다가 예, 넣고 있네요. 여기 높이를 맞춰서 그 흙을 채워줘야 되니까. 빨리! 해. 음. 알았어? 오빠 추워있까? 아, 가압력에 효과! 아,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니네. 라이, 행간 추워요. 응. 서연이한테 최고의 놀이거리가 생겼어. 이거 해봐, 아빠. 이거. 응. 아 응. 아빠 재밌어. 응. 흙. 흙놀이에요 어, 알았어? 알았어. 응. 뭐 금방 하네요, 이거는. 여러 사람이 하니까. 어, 아버님은 여기 수도 파이프 작업을 직접 하시네 아버님이 옛날에 이동네 이 수도 다 이어주셨다고 하네요 예전에 이양게 했었죠 예전에 이렇게 했었어 콜라 사러 간 사이에 벽돌이랑 시멘트 같이 왔네 자갈도 오고 와. 이, 이걸 직접 손으로 날리네 아. 아. 아, 이것도 쌓는 기술이 있어서 아무나 도와주려고 하면 안될 것 같아요 이건 아. 몇 아. 킬로? 아. 500건 어. 아. 니 그럼 짝깐할 500원 잠깐. 7밧이 되네. 5 0 6 50. 한덩어6 50. 음. 그러면은 3 0 0 0송로4 8네 이걸로 충분하려나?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진 열심히 도와주네요. 깽แ 네. 음. มาแล้วเหรอตัวสมอะม่계속ูรเข้าเนยโมเลยมัเลันวนี้ันี้ตัวนี้ตัวนี้ตัวนี้ตันี้ตัวนีนี้0บานตันนั้นี้ตัน้วนี้ตันีงนี้ตันีนตนอ้วน้วีน

우리 또 공사 직접 맡아서 하시는 분이신데. 지붕 금방 짓네. 우리 팬 바꿔요. 어떻게? 싸우 여기 싸우ี้우อีก3ต้น. 음. 붕황 동네야. 변변 산가시 แบบใหม่. 아, 해. แ 응. บใหม่ 어. แล้วก็ 음. ห้อง 응. ่อ 음. ห응แล้วก็ 응. 3네 ทำสามห้องนอนแล้วเราต้องไปซื้อประตูแล้วก็วงกบประตูเพิ่มซื้ออิดเพิ่มก็มียกก็หนึ่งห้องนอนสองห้องสามห้องนอนที่เด็นกันเลก็จตรงนี้ก็จะปูปูกระเบื้องปูทั้งหมดเลยแล้วก็ตรงนี้แล้วก็ห้องตรงนี้ส่วนตรงนี้จะเป็นปูนธรรมดาตรงนี้ก็เป็นปูนปูธรรมดาขัดมันเอาก็มือก่อนอีกอันอึกไปหมดเลยทั้นตรงนี้ทุบออก 툭 옥. 패널링이, 패널 그리고 툭 어. 툭 음. 이아 음. 왜냐면 층 앞에 음. 그래. 그럼 이쪽이 그냥 다다 다 거실이 되는 거네 그냥. 홍통몰러 차이맞에 음. 응. 이쪽이랑 어 이, 여기 이 라인은 전부 거실이야. 응. 그리고 이 라인은 전부 방 하나, 둘 이쪽까지 방세 개가 연결이 되고 지붕도 같이 연결해 가지고. 길게 만들면 될것같아 그러니까 완전히 여기가 집을 그냥 새로 지어버리는 거네. 이쪽 라인을 여기를. 빠따. 또야 이동훈. 빠따. 빠따. 많이 개발. 하. 하바. 응. 하. 그래, 벌라요. 퍼. <목소리> 응. 양미 사바이코아. 차이네.

가, 가. 아, 그아이아 아, 금 500. 아0 응. 응. 0아 300. 그래, 아면 어 응. e 아, 응. <laughs> gap, gab, gab, <웃음> <웃음> <leva gap. 웃음> 일단 그렇게 하자. 아까 사장님 말씀하시는 게 이쪽에 집을 하나 새로 지어야 집 가치가 더올라간다네요까 ครับแล้วครับผมเจอกันพร่งนี้ค,ครับครับผมครับผมคดีอยวเราบุนกุฎอกุทกคลินี้ด้ขอบคุณ้าสอคุณนินจา